안녕하세요. 안테나라운지입니다. 모기기피제 추천 top5를 준비했습니다. 무더운 여름철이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불청객이 바로 모기입니다. 모기는 물리면 가렵고 불쾌한 기분도 들지만 무엇보다 병균을 옮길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최근 아이에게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천연 원료를 사용한 모기기피제가 인기가 높습니다. 좋은 물건 고르느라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안테나라운지가 여러분을 대신해 돈이 아깝지 않은 모기기피제를 비교 분석했습니다. 모기에게 한 방울의 피도 허락하지 마세요. 모기기피제 구매 전 체크리스트. 모기기피제는 모기의 후각을 교란시켜 사람 체취를 맡지 못해 다가오지 못하게 만든 제품입니다. 모기기피제는 의약 외품으로 피부와 의류, 신발 등에 분사하거나 바르는 방식이며 인체에 해롭지 않게 모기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안전한 성분. 모기기피제는 피부에 직접 닿는 만큼 아이가 사용해도 안전한 성분인지 가장 먼저 체크해야 합니다. 모기기피제로 주로 사용되는 성분은 디에틸톨루아미드, 이카리딘, 에틸부틸 아세틸아미노프로피오네이트 세 가지입니다. 디에틸톨루아미드는 가장 강력한 효과를 가진 성분으로 최대 8시간 지속됩니다. 만 12세 이상 사용을 권장하며 피부가 자극될 수 있고 섬유 및 플라스틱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이카리딘은 최대 6시간 지속되며 만 6개월 이상 사용을 권장합니다. 무색 무취의 성분으로 섬유, 플라스틱이 손상되지 않습니다. 에틸부틸 아세틸아미노프로피오네이트는 유럽에서 오랫동안 사용된 성분으로 안전하며 최대 6시간 지속됩니다. 만 6개월 이상 사용을 권장하며 플라스틱 및 섬유 손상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이카리딘은 후추에서 추출된 무색무취의 물질이며 피부 자극이 적은 인체 무해 성분으로 최근 디트를 대체하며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와 미국 환경보호국 EPA에서 안전성과 유효성을 인증받은 성분이며 우리나라 식약처를 통과한 믿을 수 있는 원료입니다. 물놀이 시 물에 잘 씻겨 내려가지 않아 효과가 유지되며 섬유나 플라스틱에 손상을 주지 않기 때문에 옷 위에 뿌려도 무방합니다. 그 외에 시트로넬라, 페퍼민트, 계피 등도 모기가 싫어하는 향이지만 효과 지속시간은 앞에 세 가지 성분보다 짧으며 3세 이상 아이에게 권장드립니다. 모든 모기기피제는 6개월 이하 영아에게는 사용을 금하며 모기기피제 성분에 따라 사용 나이가 제한되므로 반드시 사용법에 따라 알맞게 사용해야 합니다. 지속시간. 모기기피제의 농도는 제품의 지속시간과 효과에 영향을 줍니다. 일반적으로 농도가 높을수록 지속시간이 길고 효과가 좋지만 부작용의 위험 가능성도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필요한 최소한의 농도인 제품을 선택해 필요할 때마다 다시 덧바르는 방식이 안전합니다. 적절한 농도는 최대 5시간 정도 유지되는 제품을 추천하며 사용 후에는 바른 부위를 깨끗이 닦고 옷은 세탁해야 합니다. 장시간 야외 활동 시에는 모기기피제와 모기 팔찌를 함께 사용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모기기피제 추천 top 5. 무로 벅스 제로 모기 기피 스프레이. 이카리딘 7% 함유, 분무형 50ml, 의약외품, 최대 4시간 지속, 히알루론산 함유, 기내 반입 가능. 무로 벅스 제로 모기 기피 스프레이는 이카리딘이 7% 함유된 제품으로 최대 4시간 효과가 지속됩니다. 히알루론산 나트륨이 첨가되어 건조하지 않고 청량감을 느낄 수 있으며 사용 후 끈적함이 없는 가벼운 향의 모기 기피제입니다. 출국 시 기내 반입이 가능한 제품으로 해외여행 가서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퓨토 디펜스 벅스 벌레 기피제, 이카리딘 7% 함유, 분무형 100ml, 의약외품, 최대 4시간 지속. 퓨토 디펜스 벅스 벌레 기피제는 이카리딘이 7% 함유된 제품으로 임산부와 유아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기 및 진드기로부터 보호하고 상쾌한 레몬향으로 부담없이 활용할 수 있으며 최대 4시간 지속됩니다. 시나모니오 계피 오일 스프레이, 특수공법 계피 오일, 분무형 250ml, 환경부 승인, 최대 2시간 지속. 시나모니오 계피 오일 스프레이는 특유의 냄새와 색을 최소화한 특수공법 계피 오일을 사용한 제품으로 환경부 승인을 받았습니다. 깨끗한 정제수를 이용해 분사 시 계피 오일을 골고루 확산시켜주며 옷 위에 뿌려도 옷감이 손상되지 않습니다. 지속시간은 최대 2시간 정도로 짧지만 천연 원료 제품이기 때문에 아이나 반려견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홈키파 마이키파 엑스트라 파워 미스트, 이카리딘 20% 함유, 분무형 100ml, 최대 6시간 지속, 야외 활동 시 사용. 홈키파 마이키파 엑스트라 파워 미스트는 이카리딘이 20% 함유된 제품으로 최대 6시간 이상 효과가 지속됩니다. 강하고 오래가는 효과로 캠핑 및 등산 등 장시간 야외 활동 시 적합한 제품이며 가볍게 뿌리는 미스트 타입으로 사용하기 편합니다. 벅스락 아로마 오일 방향밴드, 허브 아로마 오일, 모기 팔찌 5개 세트, 야외 활동 시 사용. 벅스락 아로마 방향밴드는 시트로넬라와 페퍼민트, 계피 등 허브 오일이 주성분인 모기 팔찌 제품입니다. 향은 다소 강하지만 천연 성분으로 아이에게 사용해도 안전하고 등산, 캠핑, 낚시 등 장시간 야외 활동 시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돈이 아깝지 않은 모기 기피제를 알아보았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